앉아. Sit. 아이고, 잘했네. 기다려.
손님 술 보러 오셨어요?
사러 오셨냐고 하려고 했어요.
아! 헐, 날강도다.
손님. <laughs> 돈을 내고 가져가셔야 되는데.
<laughs>
열심히 풀어야지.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혹시 있나요? <laughs> 예전에 호박청년이라고 진짜 작년 딱 1년 전에 이 장난감을 줬었는데 하루 만에 박살이 났었었는데 호박청년이 다시 살아 돌아왔어요. 콜라에게 다시 Thanksgiving 선물로 호박청년을 데려왔어요. 짠! 아, 이거는 오늘 점심에 콜라가 너무 원해가지고 미리 줬던 건데 기다려! 기다려! 이거 참아야지, 참아야지 주지요. 요거 있는데 이거 이미 했잖아. 콜라가 엄청 빨리 박살을 내서 여기 안에 이제 물병을 넣는 건데 이것만 계속 replace 해주면은 계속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산 건데 이렇게 금세 뜯어지기도 했어요. 이거는 샴페인, 얘는 와인. 너무 귀엽죠? 호박청년을 이따가 줄게요. 이거를 진짜 만들러 가볼게요. 봉지에도 Is your dog ready for movie night? 너무 귀엽다 진짜. Instruction. Place bag in microwave, this side up. 콜라 이거 뭘까요? 이거 콜라 거다 이거? 어? 알고 있어?
아이스크림 또 있긴 있어.
저기 안에?
응.
언제? 오, 냄새 좋아.
입맛 따셨어. 어, 맛있겠지? 된 거야? 된 건가요? 야, 야, 이 사이드가 위로 가로.
Place bag in microwave, this side up. 어, 그러네? 어떡하지?
야, 여기 완전 이렇게 크다랗게 돼 있는데.
어떡하지?
망했다. 콜라, 이거 먹고 싶어? 응?
조심스러워. 착한 사슴처럼 먹고 있어. 맛있어, 콜라? 진짜 빨리 먹는다, 베베. 눈을 실실 감으면서 먹어. 베베 다 먹었어? 옳지, 잘했네.
콜라, 이거 줄까요? 줄까요? 앉아. 옳지. 짠!
<laughs> 짜란. 어, 귀여워. 베베 이거 하고 싶어? 우리 고양이가 엄청 날씬해.
더는 안 주지.
이거 봐. <laughs> 아, 잡혔다.
귀여워.
와, 엄청 재밌겠다, 우리 콜라. 벌써부터 솜이 튀어나왔네. 솜이 튀어나왔어.
오, 3분 조심. 밖에는 비가 왔는데 우리 집에는 눈이 내렸어. 재밌게 놀았어, 콜라? 베베게. <laughs>
베베게.
오늘 Thanksgiving이라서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구독자분들도 연말 잘 보내시고 항상 감사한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치콜라야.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콜라, 일단 나가.